홈페이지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잘 만들어 놓으면 되게 좋죠. 너무 싸게 만들면 나중에라도 마케팅 회사 끊고 딴 데 가고 싶을 때 아무것도 못 하는 경우가 있어요. 새로 처음부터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홈페이지도 지금 의료심의 받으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도 의료심의 대상이라고 이번에 또 바뀌었거든요. 원래 홈페이지는 심의 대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블로그는 의료심의 안 걸리게끔 해서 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는 만약에 의료심의 안 걸리게끔 하려면 다 승인을 받아야 되니까 다 받으려면은 와, 피부과 거 이미지가 몇 장인데. 홈페이지 관리 안 되는 병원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 제가 볼 때 홈페이지 관리가 안 되는 데들은 플레이스도 관리가 안 돼요. 플레이스 홈페이지 누르면 홈페이지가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도메인이 끊겼거나 하여튼 뭐 문제가 많아요. 근데 원장님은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그럴 리가 없는데 저는 모르죠. 내가 만든 게 아니었으니까. 그것도 문제지만 들어가면은 홈페이지 진짜 관리 안 되는 데들은 칠월인데 일월 달 거 올라가 있고, 상담 게시판에 문의하기 같은 거 이렇게 게시판에 있으면은 그 문의하기 게시판에 비아그라 막 광고 올라가 있고 병원 게시판인데 그런 거 되게 많거든요. 홈페이지를 만드셨으면 운영을 잘 하셔야 되고, 예전에 만드신 분들은 모바일이랑 피씨랑 따로따로 만들었지만 요즘에는 반응형이라 그래서 이게 잘 나오잖아요. 모바일 홈페이지나 피씨 홈페이지가 좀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응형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이맵이든 뭐든 이런 사이트들도 있기 때문에 사진을 올리면 자동으로 반응형으로 해주는 것도 있어서 거기는 도메인까지도 그냥 주거든요, 무료로. 이러면 내가 아이맵 홍보대사 같은데, 거기가 다섯 페이지까지는 무료고 열 페이지 넘어가면 한 달에 만 육천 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도메인 받고 뭐 하고 그 다음에 팝업 이미지도 올릴 수 있고, 언제든지 로그인 해가지고 원장님이 사진이나 이런 거 다 바뀔 수 있으니까 사진을 딱 올리면 그 사진을 자동으로 늘렸다 줄였다 다 해주기 때문에 한번 잘 만들어 놓으면 되게 좋죠. 모두 홈페이지보다 나아요. 네이버가 접었으니까 이걸 까는 건 아니지만 요즘에는 모두 홈페이지 끝나신 분들은 그쪽으로 많이 하시죠. 홈페이지 도메인 관리를 좀 잘 하셔서 눌렀을 때 연결이 안 되거나 접속이 안 되거나 그런 부분은 조금 잘 신경 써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급여 항목에서 내용들은 보건소에 신고 전까지는 모르시는데 신고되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비급여 항목 꼭 홈페이지에 삽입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 마케팅 회사에서 너무 싸게 만들면 나중에라도 마케팅 회사 끊고 딴 데 가고 싶을 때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새로 처음부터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무것도 못하게 막아놨기 때문에 싼 게 비지떡이라고 진짜 싸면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블로그야 노출이 안 되면 바로바로 보이니까 뭐 싸든 안 싸든 그 사람 능력이니까 싸게 해도 능력이 있어서 막 상단에 잘 띄우면 좋은 거니까요. 홈페이지는 나중에라도 다른 업체로 넘어가고 싶어 할 때 홈페이지를 새로 만드는 경향이 있어서 그것만 잘 주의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홈페이지 꼭 만드실 때 팝업 이미지랑 게시판이랑 그냥 내가 진짜 스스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추가한다거나 그걸 넣어주시면 좋죠. 만약에 그 업체랑 계약 끝나더라도 원장님 직접 할 수 있으니까 도메인이랑 호스팅 이런 거 잘 갖고 계시면 그거만 계약서 하실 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저희도 홈페이지 관련해서 회의가 있잖아요, 대표님.
네.
어떠셨어요?
우리는 지금 홈페이지를 매년 한 번씩 주기적으로 명절마다 만들고 있어서, 와우, 홈페이지 너무 많이 만들어요. 너무 많이. 내년에 또 바꾸면 안 되는데 이번엔 이 년 써야 되는데, 색깔이 점점 옛날에 파란색이었던 것 같은데 노란색 갔다가 흰색 갔다가 다시 검은색으로 왔어요. 무지개 모양 이게 자꾸 홈페이지 색깔을 딱 바꾸고 있어서 홈페이지를 일 년에 한 번씩 바꿀 만큼 회사 재정이 좋습니다. 그래서 <laughs> 홈페이지를 바꾸는 거예요. 원장님도 저희 계약 잘 되고 하면 제가 홈페이지 무료로 만들겠습니다. 그 대신 저랑 종신 계약 하셔야 됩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주기적으로 바꾸는 거 별로 안 좋아요. 근데 홈페이지 안에 내용을 바꾸는 거죠. 기계가 새로 들어왔거나 페이닥터가 들어왔거나 봄이나 여름이면 분위기를 이제 바꿔주는 건 좋은데, 피부과는 진료 과목이 많아가지고 홈페이지 한 번 싹 바꾸려고 그러면은 막 십이 주 막 팔 주 막 이렇게 걸려요. 워낙 진료 과목이 많으니까. 정형외과는 금방 바꿀 수 있는데 몇 개 안 되니까 그런 부분이 있죠. 아, 그리고 그리고 맞다, 홈페이지도 지금 의료심의 받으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도 의료심의 대상이라고 이번에 또 바뀌었거든요. 구마다 다르고 보건소 담당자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그런 말이 도니까 홈페이지도 미리 그런 구 같은 데는 심의를 받아놓으면 좋긴 한데, 제가 뭐 어디 구라고까지 말을 못하겠어요. 원래 홈페이지는 심의 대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보건 담당자가 빠락빠락 우기면은 어차피 보건복지에 물어보든 의협에 물어보든 마지막에는 보건소 담당자 마음이라고 거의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싸우면 또 나중에 나온단 말이죠. 나와가지고 제한서 잘못됐네, 뭐 벽에 붙은 게 뭐 원해 막 이러니까, 블로그는 의료심이 안 걸리게끔 해서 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는 만약에 의료심이 안 걸리게끔 하려면은 다 승인을 받아야 되니까 다 받으려면은 와, 피부과는 거 이미지가 몇 장인데요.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카톡 채널 뭐 추가하는 거나 네이버는 어차피 네이버 예약은 연동이 안 되니까 전화기 버튼 누르면은 바로 번호 돼갖고 전화한다거나 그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모바일에서 이벤트가 더 잘 보여야겠죠. 피씨는 잘 보이는데 모바일에서 작게 보이면 또 사람들이 가격이 안 보이니까. 피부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능력이 되신다 그러면은 해외도 한다고 하시면 번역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일본 이렇게 미국 뭐 이렇게 그런 것도 돈이 있으시면 뭐 하시면 좋죠. 근데 페이지를 별로 만들어야 되니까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이제 클릭하면 넘어갈 수 있게끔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죠. 홈페이지가 별로 좋지 않은데 파워링크를 걸어놓으면은 돈도 아깝고, 파워링크를 원장님이 직접 하는지 아니면 광고회사에서 통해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광고회사 통해서 하면 또 광고회사가 파워링크 안 할까봐 홈페이지에 대한 얘기를 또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저번에 저희가 하지정맥 쪽 했는데 원장이 영상 나온 거 그냥 홈페이지 메인에 걸어라, 상 받은 것도 걸어라. 근데 파워링크도 또 우리한테 안 했어. 딴 데서 했어. 우리한테 블로그만 했어. 나한테 자꾸 파워링크를 물어봐가지고 도와주긴 했는데 그거 하고 나니까 좀 전환율이 좋아졌거든요. 그러니까 뭐 파워링크 걸었는데 홈페이지를 검색 광고를 하는데 전화가 많이 안 오면 홈페이지를 좀 재구성하시거나 뭐가 문제가 있는지, 요즘에는 홈페이지 안에 여러 가지 업체들이 홈페이지를 나중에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구글 애널리스트나 네이버 이런 것처럼 회사들이 있어요. 돈 주고 하는데. 그런데 보면은 홈페이지 접속했을 때 어디서 들어오고 몇 시에 들어오고 이탈은 언제 하고 얘가 이 아이피로 몇 번 들어왔고 이런 게 보이거든요. 우리 홈페이지가 여기서 이탈을 많이 하는구나, 그런 부분 좀 수정하시고 하면은 더 좋겠죠. 언제 연구를 하셔야죠.
본인 홈페이지인데 연구를 안 하실 거면 말이 안 되죠. 집도 인테리어를 하는데 홈페이지는 인터넷 집 아닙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런 분들은 저도 좋아하진 않아요. 관심이 없을 거기 때문에.